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제 고구마 백만 개에 이어서 또 신조어 하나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혹시 노력충이라는 말 아시나요? 네, 그 말은 이제 사회 전반적인 구조 변화를 고려하지 않고 어, 젊은 세대들에게 개인의 실패를 어, 어떤 개인의 노력 부족으로만 치부해서 요즘 세대들은 끈기가 부족하고 노력이 부족해, 이런 식으로 모든 상황을 어, 정말 개인의 노력 부족으로만 일, 일반화시켜서 이야기를 하는 그 젊, 그런 나이 드신 기성세대들을 어, 싸잡아서 어, 좀 안 좋게 비꼬는 말이거든요. 이것을 또 이제 그 충자를 어, 접미사로 어, 벌레 충자를 써가지고 충이라는 용어를 붙였고, 그리고 어, 이제 유사어로는 꼰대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좀 나이가 이게 이- 지긋하신 분들이 그 과거의 그런 어떤 그 호황이었던 시, 시대와 지금의 어떤 경기 불황의 그런 시점이 너무나도 다르, 괴리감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이해 못하는 그런 어, 기성세대들도 문제는 있겠지만, 근데 그런 모든 사람들의 조, 조언이나 그런 진심 어린 그런 충고 같은 것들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젊은 세대들의 태도에도 문제는 있는 거죠. 그리고 어, 그런 그런 그 갈등을 야기시킨 게 좌파 쪽에서 그런 용어를 쓰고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그런 용어를 별로 좋아하지는 않거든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저도 그런 이제 생각해보면 그 유전자 속에 그런 그 생각이 좀 있다는 것을 좀 깨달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의 마음속에서도 어떤 개개인의 과거의 경험들을 다른 사람들의 모든 삶에 적용시키기에는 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 섣불리 다른 사람들한테 조언이나 충고는 어, 해주는 데는 한계가 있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어, 제대로 이제 저한테 진심 어린 조언이라고 하더라도 그것을 제대로 받아들이지를 못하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식으로 반영을 잘 못했던 적이 참 많아서 반성이 되었는데요. 오늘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제 교회에서 그 전도사님께서 이 부 예배가 끝나고 이제 자리로 돌아오셔가지고 제가 좀 대화를 하려고 갔어요. 근데 제 얘기를 꺼내기도 전에 어 저의 어떤 고충이라든지 문제점들을 잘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신앙의 선배로서 어 본인의 어떤 경험담이라든지 어 저보다 더 이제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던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어 지금 잘 이겨내고 어 정말 그 마음의 중심을 잘 잡고 어 잘 이제 극복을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선배들한테 잘 이제 물어보고 다가왔으면 좋겠다고 어 힘내라고 응원을 해주셔서 어 참 마음이 따뜻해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어 앞으로 그냥 누나처럼 편하게 이렇게 대하면서 어 다가왔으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해주셔서 얼마나 마음이 훈훈해졌는지 모릅니다.
어, 정말 이런 게 진짜 선배의 모습이구나라는 것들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어, 진짜 일적인 부분이나 관계적인 부분이나 진짜 노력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노력도 해보지 않고서 정말 그야말로 혼자서 끙끙 앓아본 적 다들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게 얼마나 미련한 짓인지를 스스로가 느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노력을 해야 되는지를 또 알아야 그게 어떤 답이 나오는 것인데, 그거를 제대로 못하면은 어, 정말 자기의 어떤 개인적인 방식에 빠져버리는데, 그러다 보면 오해가 쌓이고 그런 모습이 오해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게 더 심해지면 불평 불만만 늘어놓는, 네, 그런 변명충이 되겠죠. 변명만 하게 되고, 더 심해지면은 예, 반항충 같은 모습이 되고 기생충 같은 모습으로 전락되지 않을까, 이런 경각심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사회적인 그런 구조 같은 거는 어떤 조직 구조에 따라서 적용되는 룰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한 가지 룰로 일반화시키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요. 하지만 적어도 이 신앙 안에서는 어떤 절대적인 보편적인 질서가 있기 때문에 어, 거기에 맞는 어떤 룰이 있다는 것이고, 그런 신앙의 길을 먼저 간 선배들의 조언이 굉장히 귀담아 들을 만한 어, 그런 가치가 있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래, 안에서는 모든 노력이 헛되지 않는다는 그런 말씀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정말 하나님 안에서는 정말 노력충이 될 만한 가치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 충이라는 것도 이제 뭐 공부벌레나 뭐 일벌레처럼 긍정적인 의미로 생각할 수도 있는 거겠죠. 오늘날 정말 사회 구조는 정말 복잡하고 힘들지만 환경 탓만을 하기 전에 그, 그 환경 탓을 하기에 앞서 내가 얼마나 그에 합당한 노력을 기울였는지를 먼저 생각하고 반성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앞서서 먼저 어, 걸어간 선배들이 정말 도움의 손길을 내밀 때 그것을 피하지 말고 잘 받아들이고 소통하면서 노력을 쌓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